오늘의 주제는 부천 중동신도시에서 재건축 가능성이 가장 높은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중동신도시는 용적률도 높고 사업성에 대한 의문이 있어서 재건축이 될까 의심했던 곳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정부 정책과 맞물려 재건축 가능성이 높아진 그런 상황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재건축에 영향을 미치는 주요 요소들을 한번 알아보고 이것들을 중동 신도시 아파트에 적용하여 재건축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중동의 아파트들을 선정해 보았습니다. 영상 순서는 이렇습니다. 먼저 정부 정책과 중동 신도시 개요, 두 번째 재건축 추진의 4개 요소, 마지막으로 재건축이 될 중동의 아파트를 분석 선정해 보겠습니다. 먼저 정부 정책과 중동 신도시 간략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자, 잘 아시겠지만 1기 신도시는 노태우 정부 때 수도권 과밀화 억제를 위해서 분당, 일산, 평촌, 산본, 그리고 여기 중동 신도시, 이거를 1기 신도시라고 말합니다. 지도에서 보시다시피 여기 서울 주변에 지금의 수도권 제1순환 고속도로 주변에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그동안 사실 부천의 중동 신도시가 재건축 가능성이 낮다고 판단되었는데요. 그 이유는 여기 용적률이 상대적으로 다른 신도시에 비해서 높았기 때문입니다. 자세한 건 뒤에서 다시 설명하고요. 부천 이 지역을 모르시는 분들은 아파트 가격대 감이 없으실 텐데요. 부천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는 중동 센트럴파크 푸르지오라고 최고가가 거의 15억까지 올라갔었던 그런 아파트입니다. 이 가격만큼 중동이 살기 좋은 곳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게 용적률이 낮은 분당과 일산은 재건축 얘기가 계속 나왔었는데 중동은 재건축 될까라고 의구심을 계속 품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재건축에 대한 의심 없이 재건축 된다 로 방향이 정해지고 있죠. 바로 2023년 2월 달에 발표된 정부 정책 때문입니다. 정부 보도자료 제목에 보시면 여기 노후계획도시 정비 및 지원에 관한 특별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사실 예전에 일기 신도시 특별법이라고 나왔던 그 법이랑 같은 겁니다. 여기 오른쪽 1번 특별법 적용 대상을 보시면 20년 이상 경과한 100만 제곱미터 이상의 택지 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바로 여기에 부천 중동 신도시가 포함되어 있죠. 그 나머지 1기 신도시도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1기 신도시 현황을 보시면 일산 분당이 가구 수나 면적이나 분당이나 일산이 가구 수나 면적이나 규모가 가장 큰 건 사실이고, 여기 평촌, 산본, 중동 여기가 비슷한 규모로 개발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부천만 자세히 보면 가구수 41,400세대, 그 최초 입주는 1993년 2월이었고 현재 용적률 평균은 226%로 계획된 그런 도시였습니다. 최초 개발 당시 부천 중동신도시 배치 도면을 보면 왼쪽 그림과 같습니다. 그 당시에 여기 계획한 그 도면인데요. 사실 여기 도면의 범위가 진정한 중동 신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여기 상동 쪽 있잖아요. 여기 상동 쪽. 여기는 중동 신도시 개발 이후에 따로 개발된 곳이죠. 자, 도면과 지도를 겹치면 이렇습니다. 보다 정확한 범위를 파악할 수 있겠죠. 네, 여기 상동 쪽은 사실은 중동 신도시는 아닙니다. 앞서 상동은 중동 신도시가 아니라고 했지만 이번 정부 정책 문구를 자세히 보면 이런 문구가 있습니다. 특별법 적용 대상 노후계획도시 해서 맨 밑에 택지 지구와 함께 동일한 생활권을 구성하는 연접 노후 구도심 등도 하나의 노후 계획도시에 포함될 수 있도록 할 계획이다. 이게 무슨 소리냐. 그래서 중동과 함께 붙어있고 개발이 같이 된 연접 노후도심 상동도 같이 포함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거는 시행령에서 구체화된다고 하니까 조금 더 기다려보시면 확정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번 영상에서는 상동을 제외한 1기 신도시 중동만 다루긴 할 겁니다. 중동 신도시가 1기 신도시만큼 입지도 좋습니다. 강남까지 환승 없이 48분, 여의도까지는 38분 소요됩니다. 또한 여기 대곡소사선이라든지 서해선이라든지 아니면 GTX-B 노선이 일단 부천 종합운동장역을 지날 것이고, 여기 중동 바로 옆에예요. 그 GTX-D 노선도 확정은 아닌데 만약 되기만 하면 부천 종합운동장에 정차할 예정이죠. 이처럼 교통도 현재도 좋지만 교통 호재도 많은 중동 신도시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재건축 추진 4개 요소를 아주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재건축 아파트 사업성 분석, 가능성 분석할 때 기본적으로 여기 왼쪽에 나온 4개 요소를 적용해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지하철 역세권이면 좋습니다. 이 역세권이 지하철역에서 500m 이내에 위치한 아파트를 얘기하는 겁니다. 두 번째, 용적률은 낮을수록 좋습니다. 보통 200% 이하면 좋고요. 이제 저층 5층짜리 아파트가 수도권에 거의 없기 때문에 200% 이하만 되더라도 재건축 가능성이 있다라고는 할 수 있습니다.
평균 대지 지분은 클수록 좋다. 세대당 깔고 있는 평균 대지 지분이 15평 이상이면 재건축 사업성이 그래도 있습니다. 토지 용도가 3종 일반 주거지역이면 또 되는데, 이건 재건축 이후에 같은 면적에 최대한 많은 세대수를 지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뒤에서 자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여기서 용적률, 평균 대지지분, 토지 용도는 이게 딱 얘기 들어보면 재건축의 기본이고, 역세권은 갑자기 왜 뜬금없이 들어갔냐? 그러면 정부의 정책 때문이죠. 노후계획도시 정비 및 지원에 관한 특별법, 여기 보시면 여기 역세권 복합 고밀 개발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여기를 특별 정비구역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용적률 높게 해서 역세권 주변은 복합 거점으로 주상 복합도 넣고, 여기 복합 환승센터 넣고 주상 복합도 넣고 일자리도 넣고, 아무튼 용적률을 높게 해줘서 재건축이 진행될 수 있게 해주려는 그런 정책입니다. 역세권의 500m인 이유는 역세권 기준이 지자체 차이, 문서마다 차이는 있는데, 보통 이 문서처럼 이 문서는 서울특별시에서 나온 문서예요. 역세권 장기 전세주택 건립 운영 기준이라고 그냥 참고만 하시고, 여기에 역세권의 정의가 나옵니다. 역세권이란 지하철 등의 역의 각 승강장 경계로부터 500m 이내의 지역을 말한다. 네, 500m 맞죠? 그럼 본격적으로 이 요소를 적용해본 재건축이 될 만한 사업성이 좋은 중동 아파트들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부천 중동 신도시의 역세권 아파트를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역세권 개발의 정책 수혜를 받아 특별 정비구역이 될 수 있는 그런 아파트들입니다. 일단 중동 신도시에는 3개의 지하철역이 있습니다. 위쪽에 여기 7호선인데 강남으로 이렇게 직결되는 아주 좋은 노선입니다. 여기 신중동역, 그리고 부천시청역이 있고, 아래쪽 여기 1호선 들어가면 서울 종로를 지나는 1호선에는 송내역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세 개 지하철 역사에 500m 이내로 들어온 아파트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부천시청역입니다. 이 네이버 지도에서 반경 500m로 이렇게 그냥 표시를 한 겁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쭉 보시면, 네, 은하마을 주공 1단지, 효성 쌍용, 대우 동부, 포도마을 뉴서울 아파트, 상보 영남 아파트, 금강마을 주공 4단지, 한라주공 2단지, 3단지 이렇게 나오네요. 신중동역 보겠습니다. 네, 꿈마을 삼환 한진, 동아, 그리고 건영 서한 아파트, 미리네 마을 롯데 아파트, 금호 한신 한양, 미리내 은하수타운, 중흥 신동아 영남, 중흥마을 주공, 중흥극동 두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송내역입니다. 이 두 개 단지만 걸리네요. 네, 반달극동, 그리고 반달건영, 반달동아 이렇게 나옵니다. 표 하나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그래도 꽤 되죠? 꽤 됩니다. 자, 다음 토지 용도 보겠습니다. 3종 일반 주거지역이 1순위입니다. 이게 재건축 이후에 용적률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같은 동네라고 해도 지도에서 지적도로 보면 토지 용도가 이게 다 다릅니다. 이게 여기 지도 예시는 부천 바로 옆에 구로구 개봉동인데 여기 다 같은 동네거든요. 사실 이렇게 보면 지도로 보면. 근데 여기는 1종 일반 주거지역 돼 있고 2종 돼 있고 여기 3종 돼 있죠. 이렇게 다 다릅니다. 이게 토지 용도에 따라서 지을 수 있는 용적률이 달라서 이거를 봐야 되는데, 뭐 용적률은 뒤에서 또 설명드릴 거예요. 일단 용적률이 높을수록 같은 토지에 더 많은 아파트를 건설할 수 있다 정도만 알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용적률이 지자체별로 다 다른데 이 표처럼 일반 주거지역에 1종, 2종, 3종 이렇게 있는데 용적률이 3종으로 갈수록 이렇게 더 높게 설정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3종이 좋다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부천시의 경우에는 부천시 도시계획 조례를 한번 살펴보면 이 용도 지역 안의 용적률에서 1종 일반 주거지역 190%, 2종은 230, 3종은 280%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재건축하려면 아파트를 부시고 새로 지어야 되는데 용적률 280%로 지어야지 이게 더 많은 세대를 지을 수가 있으니까 사업성이 좋은 겁니다. 자, 부천 중동 신도시 토지 용도 보시면 다행스럽게도 계획도시라 그런지 이게 다 제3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동일합니다. 여긴 재건축하고 아파트를 새로 지을 때 용적률 280%로 꽉꽉 채우거나 아니면 거기에 뭐 기부채납 해가지고 300%까지 올릴 수 있겠죠. 토지 용도 조건은 모두 동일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아까 찾은 지하철 역세권 아파트에 여기 토지 용도 또 추가해서 표로도 정리해봤습니다. 다음은 용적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용적률이 낮은 아파트일수록 재건축 사업성이 좋습니다. 재건축 시 동일 면적에 더 많은 아파트를 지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현재 기준으로 용적률이 낮아야지 부시고 지을 때 현재보다 미래에 더 많은 아파트를 지을 수 있다, 뭐 그런 얘기인데, 용적률에 대해 간략히 설명을 드리면 왼쪽 그림은 한국토지공사 용적률 설명 자료입니다. 이게 대지 면적에 대한 건축물의 연 면적 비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여기 대지 100m 제곱짜리 대지가 있다고 한번 해볼게요. 대지 면적은 100m 제곱이고 한 층에 50제곱미터짜리 건물을 3층을 지었습니다. 그럼 3개의 면적 더하면 뭐죠? 네, 1층, 2층, 3층 더하면 150이죠. 그 대지 면적은 100이었습니다. 이렇게 계산을 하면 용적률이 150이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용적률입니다. 자, 만약 이 건물 부시고 재건축한다고 해볼게요. 3층 부시고 뭐 6층까지 올린다. 이렇게 되면 대지 면적은 100이고 연면적 50짜리를 6층까지 지었으니까 이거 다 더하면 300이죠. 대기 면적 100으로 요거 300을 이렇게 계산을 하면 용적률이 300%가 됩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용적률이 적으면 적을수록 재건축 이후에 올릴 수 있는 건물의 총 면적이 더 늘어나는 거예요. 이 예시에서는 3층에서 6층으로 이렇게 짓는 걸로 했지만 애초에 이 건물이 2층짜리였으면 용적률이 100%였겠죠. 용적률이 100%인 2층짜리 아파트였다면 이걸 부시고 새로 지었을 때 3층, 4층, 5층, 6층을 지었으니까 4개 층이 더 늘어났을 거죠. 자, 그럼 부천 아파트에서 용적률이 낮은 아파트 찾아보겠습니다. 찾는 방법은 이 호갱노노 사이트에서 여기 빨간색 용적률 탭을 누르면 자동으로 소팅을 해줍니다. 나머지 자료들 뭐 네이버나 뭐 들어가가지고 다 검색을 일일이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씩 수작업으로 추가해서 여기 아까 역세권 아파트 토지 용도 그리고 용적률까지 표시를 해봤습니다. 중동 역세권 아파트 중에서 용적률이 200% 이하인 아파트는 2개 단지입니다. 중동 신도시가 처음에도 말했다시피 분당 일산과 비교해서 비교적 용적률이 높은 지역이에요. 그렇게 계획이 됐어요. 따라서 정부 정책 방향이 중요했던 도시인데 정부에서 1기 신도시 재건축을 해주는 방향이었으니까 중동 신도시 내에서 상대적으로 용적률이 낮은 아파트를 우선적으로 한번 주목을 한번 해보시는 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중에 하나, 여기 중동 금강마을 아파트 용적률 184%짜리 예시로 보여드렸고요. 다음은 중동 신도시 대지지분입니다. 여기 또 좋은 그림이 있는데 대지지분이란 이렇게 써있고, 요 같은 면적에 A는 3층짜리 다세대 주택, B는 12층짜리 아파트, 똑같은 대지를 갖고 있을 때 어느 쪽 대지지분이 더 클까? 정답은 A입니다. 이게 대지지분은 이 토지를 여기 살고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나눈 거라고 보시면 돼요. 한 세대가 이 토지를 얼마나 갖고 있냐, 그렇게 보시면 되기 때문에 같은 토지에 세대수가 적을수록 대지 지분이 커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5층짜리 저층 아파트가 같은 면적에 세대수가 작아서 대지 지분이 큰 거고, 만약 이 같은 12층짜리 아파트가 여기 하나 더 있다 가정을 했을 때 요거는 10평짜리로 구성이 돼 있으면 세대수가 더 많겠죠. 여기는 50평짜리로 구성이 돼 있다. 그럼 세대수가 10평짜리의 5분의 1일 겁니다.
그럼 당연히 세대수가 적으니까 요 50평짜리 아파트로만 구성된 요 아파트의 세대주 분들이 이게 더 많은 토지를 소유할 수 있다. 평균 대지 지분이 더 높다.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왜 그런지 자세히 볼게요. 만약 대지 100m 제곱에 10세대가 있는 아파트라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대지 100제곱미터를 10세대로 나누니까 대지 지분은 10평입니다. 세대당 대지 지분 10평이죠. 그리고 이 아파트 평수는 모두 15평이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이거 재건축했다고 지금 가정해볼게요. 자, 6층으로 재건축했습니다. 아파트 평수는 30평으로 받았어요. 만약에 아파트 평수가 15평에서 재건축해서 15평 줄 거면은 이거 안 하겠죠, 이거? 동의율 안 나올 겁니다. 아무튼 이때 평수가 2배로 늘었으니까 아파트 지을 면적도 이렇게 2배가 됐겠죠. 평수가 2배로 늘었으니까 3층에서 6층으로 이렇게 지었습니다. 이때 건축비가 30억이 들었다고 한번 해볼게요. 그럼 세대당 10세대니까 3억씩을 내야 됩니다. 건축비를. 재건축 추가 분담금이 3억이란 얘기예요. 이거 될까요, 이거? 물론 강남 같은 데는 될 수도 있겠지만 조합 설립부터 아마 쉽지 않을 겁니다. 자, 이번에는 같은 재건축인데 아파트 평수만 24평을 받는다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기존에 살던 분들은 여기 1층에서 3층까지 살던 분들이 늘어난 평수만큼 이렇게 더 많은 면적이 필요하니까 4층, 5층까지 다 기존에 살던 분들이 이렇게 다시 들어가 사는 걸로 하고 6층은 일반 분양으로 팔아 보겠습니다. 6층을 팔아서 건축비 30억인데 일반 분양으로 30억을 벌었다. 그럼 기존의 소유주분들 건축비 낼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요걸로 다 메꿔진 겁니다. 무상배정으로 15평에서 24평이 되는 거예요. 이러면 솔깃할 수 있죠. 이러면 재건축이 진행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이런 절차 때문에 보통은 평균 대지 지분이 15평은 넘어야 재건축이 가능해집니다. 사실 이게 15평을 깔고 있어야지 재건축하고 원래 살던 분들이 34평을 받을 수 있거든요. 용적률이 높아도 이게 예를 들어서 37평에 뭐 대지 지분 15평 뭐 이런 30년 구축 아파트에 살던 분들이 37평에서 뭐 34평으로 가겠다, 이렇게는 할 수 있겠죠. 요즘 신축이 구조, 인프라, 뭐 주차 훨씬 좋으니까 37평에서 34평 가는 거 정도야 뭐 할 수 있습니다. 근데 18평 아파트에 살던 분들이 이게 뭐 18평 같은 평수로 간다거나 15평으로 간다 이러면 재건축 안 하는 거죠, 이거. 그러니까 부시고 평형이 늘어나야지, 적어도 24평이라도 받아야지 재건축이 진행이 되고 동의율이 나오는 것입니다.
평균 대지지분 국토교통부 뭐 이런 자료로 수기로 다 일일이 계산했습니다. 전체 토지 면적을 세대수로 나눠준 거예요. 여기서 15평, 9평을 부시고 9평을 지을 수 있는 평균 대지지분 15평 이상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또 했습니다. 이렇게 꽤 나오죠. 대지지분 15평 이상은. 자, 기타 사항으로 아파트 상가가 있습니다. 이게 중요하다면 중요한데 필지가 묶이든 안 묶이든 뭐 일단 중요합니다. 이게 재건축할 때 보통 상가랑 같이 하죠. 잘 되면 이 강동구의 요 고덕 아파트처럼 모양새가 상당히 좋죠. 이게 옛날 상가 없이. 아파트도 새거, 상가도 새거가 모양새 좋고 상품성도 좋고 무조건 좋은 길입니다. 필지가 묶이든 안 묶이든. 나쁜 예를 하나 보겠습니다. 이거 예전에 과천 주공 7단지인데 상가가 가운데 있었어요. 아파트 가운데. 근데 여기 지금 상가 빼고 막 하려고 하니까 상가에서 뭐라고 하죠 이거? 상가 제외하고 재건축하면 이곳은 장례식장을 지어버리겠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 따로 할 수 있을까요? 이거 나중에? 따로 못합니다. 이거. 같이 하는 게 여러모로 좋습니다. 여러모로. 여기 2016년 기사인데 재건축 결국 이렇게 상가랑 같이 해서 이렇게 해피엔딩이 됐습니다. 정말 깔끔하죠. 이 가운데 장례식장 들어오면 생각만 해도 끔찍하네요. 아무튼 상가랑 같이 하는 게 좋습니다. 필지랑 묶이든 안 묶이든, 아파트 상가랑 아파트랑 필지가 묶이든 안 묶이든 무조건 같이 하는 게 좋은데 그래도 참고용으로 한번 표시를 한번 해본 거예요. 이렇게. 자, 종합해서 다시 보겠습니다. 부천 중동 신도시에서 재건축 가능성이 가장 높은 아파트. 일단 지하철 역세권 500m에 돼 있는 애들을 우선순위로 둔다. 두 번째 토지 용도 본다. 여긴 다 3종이에요. 자, 용적률을 본다. 용적률로만 보면 200% 미만은 두 개 단지밖에 없어서 조금 아쉽긴 하다. 중동은. 평균 대지 지분은 평균 대지 지분이 15평 이상인 아파트를 표기하면 꽤 있습니다. 이게 몇 번 말씀드렸지만 제3종 일반 주거지역의 용적률 280%로 재건축했을 때 34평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그런 평수는 15평 이상이 돼야 되니까 15평 이상인 게 좋다. 상가입니다. 이렇게 필지에 상가가 묶이면 지지부진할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 이거 하지만 참고용이에요. 어차피 같이 하는 게 좋습니다. 중동의 대부분의 아파트는 용적률이 200%를 다 넘기 때문에, 대부분 넘기 때문에, 그래서 용적률로만 보면 이게 사업성을 분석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사실 다 고만고만하거든요, 이게. 그래서 평균 대지지분 순으로 우선순위를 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역세권, 그리고 평균 대지지분이 높은 아파트. 결국엔 이 아파트들이 재건축 가능성, 그리고 사업성이 높은 아파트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부천에서 재건축 가능성이 높은 아파트를 최종적으로 뽑으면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부천시청역의 은하대우 동부 아파트, 그리고 포도 뉴서울 아파트, 신중동역의 중흥 극동 두산 아파트입니다. 부천에서는 다른 조건은 다 비슷하고 역세권인가 아닌가, 평균 대지지분이 큰가, 이것으로 판단할 수밖에 없죠. 이 안에서 비교해야 되니까. 대지지분이 큰 이유는 이 아파트들의 평형 구성을 보면 알 수 있는데, 은하대우 동부 아파트 평형 구성 볼게요. 37평, 48평, 58평, 포도 뉴서울 39평, 46평, 53평, 중흥 극동 두산 아파트 36평, 47평, 다 대형 평수로만 이루어져 있죠. 소형 평수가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된다고요? 세대수가 적다. 그러면 평균 대지지분이 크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뭘 살까? 이거 예를 들어서 은하마을 대우 동부 아파트인데 왼쪽에는 여기 101제곱미터 37평 매매가와 전세가를 표시한 건데, 일단 매매가입니다. 매매가 7억 5천에 나와 있고 전세는 5억에 나와 있죠. 이거 만약에 실거주 안 하고 내가 투자로 사겠다. 전세 끼고 뭐 이걸 사겠다. 그럼 이 차익인 2억 5천만큼의 투자금이 필요한 상황이고, 오른쪽은 더 대형 평수 164제곱미터 58평입니다. 이거 58평은 매매가가 9억인데 전세는 6억 5천이에요. 이거 전세 끼고 사면은 똑같이 갭이 2억 5천이에요. 요것도 2억 5천, 요것도 2억 5천. 그럼 뭘 사야 되나요, 이거? 당연히 깔고 앉은 토지가 훨씬 많은 58평 사야 됩니다. 이건 투자금도 똑같고 매매가 대비 전세가 비율도 큰 평수가 좋아서 이거는 저라면 무조건 큰 평형 삽니다. 자, 오늘은 부천 중동에서 재건축 가능성이 높은 아파트를 알아봤습니다. 중동 신도시 안 가보신 분들은 그 부천과 인천의 그 이미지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무시하는 경향도 있는데 실제로 가서 보면 실거주하기 진짜 좋습니다. 여기 학군도 뭐 그렇게 나쁘지 않고 백화점도 있고 공원도 있고 평지에 도시 깨끗하고 교통 호재도 있는 그런 곳이죠. 자, 부천 신도시의 성공적인 재건축으로 이게 30년 전에 왼쪽 그림과 같은 계획 도시에서 오른쪽 그림과 같이 완전 새로운 도시로 탄생하길 기원해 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